네, 안녕하세요. 뱅크웨어글로벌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뱅크웨어글로벌이 오늘 상한가에 이렇게 도달하면서 마감을 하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과연 우리는 여기서 생각해야 할 건 뭡니까? 결국 얘가 도대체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그 목표가를 살펴봐야 될 것이고, 그리고 그 안에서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 우리가 매도할 수 있는 최고의 매도가 될 수 있는지 그러한 부분을 살펴봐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뭘 살펴봐야 되느냐? 우선 이 차트상의 움직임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과거에 얘네들의 이제 상승세를 막아버릴 만한 그런 움직임들이 있었는지 그런 걸 살펴볼 것이고, 자, 두 번째로 돈의 흐름을 살펴볼 것이다 라는 거예요. 돈의 흐름을 알면은 어느 정도 얘네들이 끝인지 아니면 다시 한번 시세를 만들어내기 위한 초입 구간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파악을 해볼 수가 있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여기서 매도를 하고 나가야 되는 게 맞는지 아니면은 좀 더 버텨볼 만한지 그런 부분을 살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영상 이렇게 살펴보도록 할 건데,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 구간이 굉장히 좋은 구간, 중요한 구간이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은데, 그걸 보기 위해서는 이제 차트를 앞으로 좀 당겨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당기면은 또 좀 잘 안 보이니까 주봉으로 차라리 바꿔서 보여드릴게요. 자, 주봉으로 보면은 이런 모습이 나타난다. 제가 이렇게 미리 박스권을 하나 만들어 놨는데, 이 특정 구간부터 여기까지 지금 박스 상단 부분을 지금 돌파하는 듯한 이제 움직임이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말은 뭐냐라는 거죠. 이 안에서 물려있던 물량들, 즉 이런 물량들을 여기서 다 한번 소화를 시킨 다음에 다시 한번 돌파를 시키는 움직임 나타났다. 이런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움직임 나오면은, 자, 이 박스권 이거를 깨지 않는 이상 다시 한번 이렇게 시세를 분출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유의미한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런 자리 굉장히 좋아하는데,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상승할 여력은 충분해졌다 하면은 수급을 봤을 때 과연 이 외인들이 들어와 주는지 아니면은 기관이 계속해서 들어와 주는지, 자, 얘네들이 아니라면은 누가 이렇게 상승세를 좀 이끌어 나가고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라는 거죠. 자, 최근에 움직임을 살펴보면은 이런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자, 외인들은 계속해서 들락날락 하면서 움직임을 좀 계속해서 만들어주는 걸 볼 수가 있고, 자, 기관 같은 경우에는 거의 움직임이 없죠. 그러다가 어제 한번 살짝 들어와주는 움직임이 나타났다. 그러면은 이런 상승 그리고 조정, 상승, 조정 이런 걸 이제 끌고 나가는 거는 결국 외인들의 움직임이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 구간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결국에 이 외인들이 빠져나가는 움직임, 또 굉장히 강한 물량이 빠져나가는 그림이 나타나지 않는다. 그리고 이러한 매도 신호가 나타나지 않는다 하면은 그냥 한번 끝까지 가볼만 하다라는 거예요. 아직 상승의 여력은 충분히 남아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이 종목을 만약에 이전에 잡았다면 어디서 잡았었으면 좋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이런 구간이 있을 수가 있겠고, 자, 이런 구간이 있을 수가 있겠고, 자, 이런 구간도 있을 수 있겠죠. 자, 이런 구간이 어떤 구간들이냐? 제가 이제 노란색 신호가 표시된 구간들을 이제 표시를 하고 있는데, 이런 구간들이 어떤 구간이냐? 자, 이렇게 세력이 매수했다는 신호를 이렇게 포착한 구간이기도 하지만 플러스 수급이 어느 정도 붙어주는 구간들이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신호와 함께 수급을 확인하면서 우리는 매수 타이밍을 잡아갈 수 있었다. 그리고 반대로 이런 파란색 신호는 뭐냐? 매도를 하는 신호다라는 거죠. 자, 매도하는 신호와 함께 이런 매도 신호와 함께 플러스 수급을 같이 봤다라면은 우리는 여기서 발빠르게 한번 매도를 했다가 이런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해가지고 다시 한번 또 끌고 갈 수 있을 만한 그런 자리들이 앞전에 계속해서 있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건 솔직히 제가 이제 매매하는 비법이긴 한데 저는 이렇게 지표하고 그리고 수급을 같이 확인하면서 매매 타점을 잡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여러분도 제가 매도하는 것도 아신다면은 이런 구간에서 같이 매도를 하실 수 있었겠죠. 자, 보시면 이제 노란색 화살표 뜬 이후에는 상승이 좀 나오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이후에는 조정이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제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이 이런 모습이 나타나는데, 예, 여기서만 나타나는 거 아니냐 하는 분들 계셔가지고 몇 가지 이제 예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 종목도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한 종목인데 쿠콘입니다. 쿠콘도 마찬가지로 노란색 신호가 나타나면은 상승이 나오죠. 그리고 파란색 신호 나오면은 조정이 나옵니다. 노란색 신호 나오고 상승, 그리고 파란색 신호 나온 이후 조정, 상승, 그리고 다시 한번 조정, 상승, 그리고 조정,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자, 이것만 보면은 좀 긴가민가 하시죠? 그래서 하나 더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자, 이번엔 좀 일부러 무거운 종목 한번 갖고 왔습니다. 자, LIG 넥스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노란색 화살표가 뜬 이후에 상승을 하고 파란색 화살표 이후에 조정을 주고 다시 한번 노란색 화살표 이후에 상승을 좀 하고 파란색 화살표 이후에 조정을 주는 모습 나타나고 있죠. 제가 물론 신호가 나온다고 무조건 매수하고 매도하는 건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수급을 같이 확인하면서 자, 매수하고 매도 타점을 같이 잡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자, 그래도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 지표 사용을 하신다면은 여러분들도 이제 최고가에 매도를 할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이 좀 생기지 않으십니까?
자, 저는 유튜버다 보니까 이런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을 계속해서 영상으로 촬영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지만, 타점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고 하시면은 영상 기다리다가는 빠른 대응을 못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 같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의 구독자가 되시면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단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으로 구독했다는 인증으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런 매도 타이밍 왔을 때 자, 문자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반대로 관심 종목 중에 지속적으로 이렇게 조정을 주고 있다가 이렇게 좋은 매수 타점이 나타난다? 그러면은 같이 매수하자고 매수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런 매매 타점 이렇게 받는 것보다는 이 화살표 한번 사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이 화살표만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으로 이번에는 구독이 아니고 지표라고 이렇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 지표 설정할 수 있는 방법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신 다음에 위에 있는 번호로 자, 매매 타점은 구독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시고, 지표만 사용하고 싶다 하시면은 지표라고 적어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야기 나눠보던 종목 마무리 요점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뱅크웨어글로벌 이야기 나눠보면은 제가 이거 자, 박스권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타났다고 말씀을 좀 드렸죠. 자, 그러면은 이 박스권 돌파하면은 어떤 현상들이 보통 나타나느냐? 바로 이렇게 상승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그런 경우보다 이 박스권 상단을 살짝 터치해주고 이제 지지해주는 걸 확인한 이후에 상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는 이 매도 신호도 뜨지 않았고 이 박스권 상단 부분은 아직 터치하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들고 있다가 이 상단 부분 터치하고 반등 나오는 것까지 확인하고 대응을 해도 늦지 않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도대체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목표가에 대해서 살펴보고, 그리고 매도는 도대체 어디서 하면 좋을지 라고 판단해 보자는 거죠. 자, 이 목표가를 얘기했으면은 이 목표가에 매도하면 되는 거 아니냐 하는 분들 계시는데, 목표가와 매도는 전혀 다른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은 이 종목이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그거에 대해서 예측을 하는 게 목표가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매도가는 실질적으로 얘네들이 변수가 있을 경우 그 변수에 맞춰서 대응해가지고 매도를 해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목표가랑 매도하는 타점은 좀 다를 수 있다라는 걸 꼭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목표가로 가는데 별다른 대응 없다라면은 충분히 갈 수가 있겠죠. 그런데 중간에 갑자기 뭐 지수가 폭락을 한다던가 뭐 전쟁이 터져가지고 갑자기 안 좋아지는 시장 상황이 나타난다던가 이런 경우라면은 이 대응해가지고 바로 매도를 하는 게 맞잖아요. 자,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 이제 목표가까지는 어느 정도 갈 수가 있다. 하지만 어떠한 변수가 나타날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매도를 어느 정도 구간에서 하면 좋을지라는 것도 미리미리 생각을 해놔야 된다라는 거죠. 매도를 무조건 여기서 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어느 정도 이런 변수를 대비해서 생각을 해놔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목표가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고, 자, 목표가 확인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주봉으로 살펴보자라는 거죠. 자, 주봉으로 살펴봤을 때 어떻습니까? 얘네들, 자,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타났다 그랬고, 그 위에도 이제 매물대들이 있는 거는 결국 확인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매물대들이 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지금 구간에서 1차적인 목표가는 어디로 잡을 수 있느냐? 앞전에 있던 매물대 상단 부분, 이 구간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을 여력이 있다라고 보고 있죠. 왜? 이렇게 조정을 받을 때 들어왔던 거래 대금 별로 안 들어왔다는 거예요. 근데 이 안에서 조정을 받으면서 모아놨던 물량들이 굉장히 좀 강하게 있다. 근데 이번에 그 상승이 나오면서 이런 물량들을 다 소화를 시켰기 때문에 이번에 이런 돌파가 나타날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물량을 다 어느 정도 해결했기 때문에, 여기 있던 물량은 해결을 했기 때문에 돌파가 나왔다. 그러면은 이 상단 부분까지 다시 한번 이 물량들을 정리하면서 소화시켜 나가면서 상단 부분까지는 갈 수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 1차적인 목표가는 이 11,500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이후로 2차적인 목표가까지 보자면은 이 16,000원 구간까지도 한번 도달을 할 수가 있다. 단, 이 물량들을 소화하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 수도 그리고 돈이 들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치고 올리지는 못하고 조정을 좀 주면서 상승하는 움직임 보여줄 수 있다. 근데 다만 뭐라 그랬죠? 변수가 없다 하면은 말이죠. 자, 변수가 생길 경우라면은 그 변수에 맞춰서 우리는 그때그때 대응을 해 나가면 되고, 이러한 변수로 인해서 매도가 반드시 필요하다 하는 경우에는 우리 구독자분들 위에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는 바로 이 변수에 대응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뭐 매도를 해야 된다면은 매도하셔야 된다라고, 아니면 여기서는 그냥 홀딩 하셔도 된다라면은 홀딩 하셔도 된다라고 이렇게 문자는 바로바로 챙겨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은 지금 구간 여기 조정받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온다 하면은 1차적인 목표가 11,500원이라고 할 수 있다. 자, 그리고 2차적인 목표가는 이 16,000원 구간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우리 별다른 변수가 없다 하면은 이 구간까지 그리고 이 구간까지 충분히 노려볼 수 있지만 만약에 변수가 생긴다 할 경우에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바로바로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영상 도움 되셨다면은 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